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5월 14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사무엘하 시리즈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자, 끊임없이 요구하시는 믿음의 정체성 확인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8장 15절 한 절입니다. 물론 사무엘하 8장 전체가 배경이 됩니다. 15절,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자, 요즘 돌아가는 세상의 그 모습들을 보고 있자면 과거 제가 20대 때 혹은 뭐 30, 40대 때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른 시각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먼저 미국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미국의 요즘에 돌아가는 상황들을 좀 보면은 사회학적 측면에서 제가 뭐 사회학을 뭐 전공하지는 않았지만 <clears throat> 그동안 뭐 공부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바라보자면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아주 급격하게 많이 늘어난 총기 사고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년에 비해서 아주 눈에 띄게 아주 많아졌습니다. 마치 지금 미국이 전쟁 상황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총기 사고가 부쩍 늘었어요. 사상자도 많이 늘었고 또 <clears throat> 도시 곳곳에서 사회가 붕괴되는 듯한 모습들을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거리에 막, 마약에 찌든 그런 환자들이, 중독자들이, 그 막 좀비들처럼 막 이렇게 서 있는 모습들을 보고 그를 방치하는 지방 정부, 연방 정부, 또 <clears throat> 어느 도시인가요? 어디에서는 10대들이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야 우리들이 도시 어디 모여서 막 한바탕 그냥 난리를 치고 도시 전체를 마비시키는 그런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또 보게 됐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각종 무질서와 도덕성이 무너지는 것을 아주 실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도 한번 볼까요? 한때는 그렇게 극우 일본 정부를 반대하면서 일제 불매운동까지 벌였는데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일본 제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일본 문화가 요즘 아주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다행스럽게도 다시 자정의 분위기가 일기는 하지만 하여튼간 그런 막 혼돈스러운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일본의 어떤 극우적인 정치인과 정부가 문제인 거지 일반 일본 국민들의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아직도 성노예로 또 강제징용으로 끌려갔던 분들에 대한 어떤 보상 문제 등이 해결이 안 된 시점에서, 그리고 아직도 생활고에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독립유공자들의 후손들을 보면 조금 민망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제 세계로 한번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세계 각 나라들은 각자의 이해 득실에 따라 자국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면서 외교 전략을 수립하고 또 움직입니다. 강한 나라는 힘을 바탕으로 강한 세력을 과시하며 패권을 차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와중에 약소국은 그 틈바구니 속에서 제대로 된 목소리조차 내기 힘든 모습입니다. 언젠가 저는 <clears throat> 설교 때 예루살렘의 아히히만이라는 책을 소개하면서 악의 평범성이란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치의 부역하면 많은 유대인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장본인이었지만 정작 자신은 그저 자신의 위치에서 주어진 일에 충실했을 뿐이라는 말을 남겨 아주 유명하게 된 인물이자 또 책입니다. 이 책이 누구를 통해서 나왔느냐? 독일계 미국 정치 철학자인 안나 아렌트가 악의 평범성이란 말로 함축한 것입니다. 국가이든 한 단체이든 지도자가 선하냐 아니냐에 따라 그 하부 조직의 가치 체계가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이미 성경에서 제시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뭐 열왕기 서를 보면 주로 많이 나오죠. <clears throat> 역대상하나 열왕기를 보면은 이제 악한 왕이 다스릴 때는 백성들도 아주 악해져서 사회 기강이 무너져 갖고, 선한 왕이 다스릴 때는 과거의 악행을 다시 정리해서 회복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또 지도자가 중요하다는 말이 나오는 것이겠지요. 자, 오늘 본문의 15절 보면은 다윗이 이제 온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랜 인고의 세월을 견딘 끝에 이제 통합된 이스라엘의 왕위에 다윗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쉬지 않고 정의와 공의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제 과거의 어떤 설교들을 쭉 보면은 이 정의와 공의가 주제로 된 말씀들이 참 많습니다. 그건 제가 반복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자꾸 정의와 공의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반복해서 나오는 메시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네, 제 잘못이 아닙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왜 그럴까요? 네, 그만큼 정의와 공의가 아주 중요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도 중요하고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인류가 21세기를 지내온 동안에 세상이 아무리 혼돈스럽고 도덕적 가치가 무너지며 인간의 존엄이 정말 바닥을 치고 망가져 간다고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그럼에도 정의롭게 살아야 하고 또 공의를 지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정의롭지 못하게 살거나 공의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지 않는다면 스스로 기독교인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정의와 공의의 뜻을 살펴보면은 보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자, 공의, 미슈페트. 뭐 정확한 발음은 아닙니다. 네. 어떤 의미가 있느냐? 판단, 판결, 뭐 사려, 분별 등등의 의미들이 이제 함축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다윗이 이스라엘을 공정한 기준으로 다스리며 생각하며 다스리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중요한 기준이 추가가 됩니다. 바로 정의입니다.
체다카, 네, 체다카. 네. <clears throat> 올바른, 의로움, 고줌, 고듬, 또 경건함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의란 곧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겠죠. 따라서 다윗은 하나님의 의를 기준으로 하여서 공정하게 모든 일을 판단하고 그 판단한 근거로 백성들을 다스리겠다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절대적 가치 기준은 비단 정치 지도자들이나 사회 지도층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잊어서는 안 될 기준입니다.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의를 저버린 인간을 위해 다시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무너져간 공의와 정의를 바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절대적 이 기준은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변할 수 없는 절대적인 진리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시편 85편 11절을 보면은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인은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이렇게 주시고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이렇게 선포해도 또 진리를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따라간다고 할지라도 결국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은 사단의 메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점점 더 줄어들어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다수의 논리로 진리를 왜곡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를 지키며 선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 땅에서의 사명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근거로요? 자, 고린도후서 13장 8절을 보면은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확실하죠? 자, 아주 갈수록 악해지고 혼란스러운 이 세상에서 이 진리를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의 가치, 절대적인 가치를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으로 우리들에게 왔죠. 이 절대적인 가치, 진리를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기독교인들에게 곧 희생과 손해를 감수하는 삶의 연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받는 우리의 고난은 어쩌면 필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의와 공의를 따르며 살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귀가 따갑도록 반복해서 묻고 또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러한 하나님의 질문에 믿음과 신뢰를 담아서 예, yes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